안녕하세요. 백구십 티비 제임스입니다. 오늘 드디어 여러분이 기다리시는 주간 알테오젠 시간이 돌아왔는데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엄민용 리포트 상반기 이벤트 관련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계좌 인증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월 이십팔일 종가 삼십팔만 칠천 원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주식수는 네 주를 보유하고 있고 수익률은 삼십 퍼센트로 해서 수익 평가손익 삼십육만 삼천 원. 지금 예수금으로 칠십만, 칠십일만 정도 지금 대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뭐 한 좀 보고 있다가 좀 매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격대는 제가 <laughs> 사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운 가격대라서 조금 어차피 시간이 많으니까 이 년 동안 사는 거니까 일단 예수금 좀 많이 모아놔서 제가 원하는 가격대 오면 다 사는 걸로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매수 가격은 뒤에 이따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일단 뭐 엄민용은 뭐 알테오젠 관련해서 가장 이제 가테오젠이라고 할 정도로 감민용이라고 할 정도로 그만큼 이제 알테오젠 관련해서는 이십 년도부터 시작해서 제가 삼분의 일 토막 날 때도 항상 이제 buy해라고 이제 꾸준하게 이제 리포트를 낸 애널이죠. 그리고 작년 같은 경우에 뭐 테르가제 시점부터 해서 엔허투 삼 분기에 기술이 이제 나온다라고 했는데 십일월 팔일 날 뉴스가 나왔죠. 그만큼 엄민용이 시점을 적으면 무조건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른 이제 애널들 리포트를 보실 필요 없고요. 알테오 투자함에 있어서 어떻게 보면, 어, 가이드를 해준다라는 어떻게 보면 그런 애널이 엄민용 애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알테오젠 관련해서 이제 관련해서 되게 심플하게 나왔습니다. 그게 뭐냐면 임상 발표는 뭐 이런 것들이 있고, 이제 뭐 이거는 하고 이제 허가 신청도 뭐 이런 게 있고, 이제 제일 중요한 건 애로죠. 이제 모멘텀이니까 이 모멘텀이 어떻게 보면 신규 빅파마 상반기 기술 이제 두 건을 목표로 하고 있답니다. 할로자임 특허 분쟁 이슈도 해소됐고, 그러니까 상반기면 일월에서 이제 유월 달 내에 이제 기술 이전 두 건이 나온다라는 거는 어느 정도 거의 이제 확정됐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최종적으로 이제 사인만 남았다. 협상에 약간의 뭐 디테일이 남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천십구 년도 계약서 사노피 추정, 기술 이전 계약 변경 및 임상 개시, 요것도 이제 중요한 거죠. 여튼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거는 일단 상반기 기술 이전 두 개는 하나가 이제 사노피 것 같아요. 그 사노피 듀피젠트 이제 이십 조 예상하는 거, 이십삼 년 이십 조 매출인 거죠. 그만큼 큰 약물이고, 그 다음에 아스트라제네카 임핀지 같은 경우에 면역항암제도 요것도 뭐 이십삼 년 칠 조 정도 했는데 요 두 가지가 좀 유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여튼 요거는 한번 진행되는 거 보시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튼 뭐 알테오젠은 워낙 제가 말씀드리지만 뭐 지금 내일의 주가는 저도 당장은 못 맞추지만 저는 이, 삼 년 뒤에는 지금보다 한 네다섯 배는 올라가 있을 거라는 거는 너무나 잘 알고 있는 회사거든요. 그래서 조금 멀리 보면 뭐 이제 네다섯 배, 이, 삼 년 투자해서 네다섯 배 먹는데 그거 안 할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왜 그러냐면 그 근거는 이십팔 년도 되면 조단위 영업이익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제 삼성바이오로직스를 생각을 하면 최소 이제 삼바 영업이익을 뛰어넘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저는 나름대로는 여튼 이제 우리가 목표가를 정하고 올해 뭐 투자를 할 때 어디에서 어 이제 효율적으로 투자를 할까? 제가 삼성전자를 안 사는 이유도 마찬가지로 어 삼성전자가 이제 오만 오천 원인데 얘가 어떻게 보면 삼백삼십 조잖아요. 그 삼백삼십 조가 육백육십 조로 가야 두 배를 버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상식적으로 얘기해야 될 게 이 오만 오천 원 십일만 원을 가야 두 배가 이제 삼백삼십 조 육백육십 조가 두 배를 버는 건데, 그러려면 뭐가 되냐면 매출이라든지 영업이익이 두 배로 늘어가는 이슈가 있었는데 그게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삼성전자를 샀다는 거는 보통 목표 수익률이 삼십 퍼센트 이하 이런 거, 사람이 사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제 삼바 같은 경우에 이십삼 년도 매출이죠. 이죠. 삼 점 칠 조, 일 점 일 조 영업이익 해서 이제 어떻게 보면 시가총액 육십 조인데 지금은 이제 좀 반영이 돼가지고 이 작년 매출에서 팔십 조 정도 하고, 셀트가 이십삼 년도에 이 점 이 조 매출에서 육천오백억 영업이익입니다. 이래서 한 사십 조요 계속 왔다 갔다 했어요. 셀트는 거의 뭐 횡보 수준이죠. 근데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떻게 보면, 어, 지금 현재 이십 조 정도 하고 있거든요. 이십 조인데, 어, 어떻게 보면 지금 선반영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실제 매출은 이제 어떻게 보면 이십칠 년, 이십팔 년도가 어떻게 보면 가장 이제 조, 어, 조단위 영업이익을 생각할 수 있는 거니까. 그래서 저는, 어, 기대감으로 갔다가 검증으로 갔다가 실적으로 넘어가는데, 이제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이제 검증이 끝났고 실적으로 넘어가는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가 봤을 때는 알테오젠이 이제 삼십 조는 이제 이십 조에서 삼십 조가 이제 적정, 이제 올해 제가 생각하는 적정 주가거든요. 그러면 삼십 조는 뭐냐면 이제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일 점 일 조 영업이익에서 시가총액 육십 조, 선반영은 절반 딱 때리면 삼십 조가 제가 바라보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십 조는 제가 봤을 때는 이제 그거는 이제 이십 조는 지금 이제 현재 주가인 거죠. 그래서 저는 이십 조 밑으로는 이제 좀 잘 산다. 그리고 이십 조는 뭐, 뭐 적정 가격이다. 삼십 조는 이제 조금 오래 그래도 수익 실현할 가격, 이렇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 어, 육천오백억 영업이익에서 시가총액 사십 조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러면 저는 개인적으로 알테오젠이 그 영업이익 육천오백억이 예측이 될 때, 올해 찍힐 때, 그때가 저는 개인적으로 이십칠 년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때가 아마 시가총액 사십 조를 뛰어넘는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면 올해 이십오 년도 제가 알테오젠에 있어서 어, 지금 이십 조에 사서 삼십 조에 판다라는 건 지금 사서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게 제가 생각하는 레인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참고만 해주십시오. 그냥 제 의견이니까. 그래서 저는 그 레인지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나서 지금 어떻게 보면 뭐 지금 뭐 듀피젠트 모멘텀이 나오면 저는 이제 어떻게 보면 한 삼십 조가 적정한 가치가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선반영이니까 이럴 때 저럴 때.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 실적을 이제 가야 되는 거는 저는 그래도 한 이십칠 년, 조금 선반영하면 이십육 년 정도, 일 년 정도 더 땡겨서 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저는 이십육 년도가 되게 또 좋을 거라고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튼 뭐 알테오젠은 이제 검증이 다 끝나니까 이 시기를 저도 잘 못 맞춥니다. 그냥 제가 바라보는 view는 지금 이제 upside가 저는 지금 사면 한 오십 퍼센트 먹을 수 있다라는 게 제가 바라보는 view니까, 그래서 제가 적극적으로 매수를 안 하는 이유고요. 그리고 지금, 지금 예수금 관련되어 있는 거는 저는 한 이십오만 원에서 삼십만 원 정도 레인지에 오면 제가 다 매수하는 그런 레인지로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제 의견이니까요. 저도 다 못 맞춥니다. 내일은 못 맞추는데 이제 아까 얘기했던 이십칠 년, 이십팔 년 정도 주가는 지금보다도 한 세 배에서 네 배, 그냥 팔십 조에서 백 조 정도는 가 있을 거다라는 게 제 생각이니까 그거는 제가 맞출 수 있습니다. 예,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투자는 몇 군데 훌륭한 회사를 찾아내어 그저 엉덩이를 붙이고 앉아 있는 것이다. 찰리 멍거입니다. 예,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이죠. 알테오젠을 만든 이유도 꾸준하게 이렇게 사서 이제 큰 돈을 만드는 가장 좋은 방법이 어떻게 보면 주식이라는 건데, 그 주식에서 수익을 가장 잘 낼 수 있는 방법은 뭐냐면 좋은 회사를 사서 기다리는 겁니다. 내일을 맞추는 게 아니라. 그런 면에서 저는 알테오젠은 뭐 가까이 보면 비극이고 멀리 보면 희극이니까 이런 회사는 뭐 장기간 꾸준하게 뭐 떨어지면 내가 싸게 산다는 마음으로 사시고, 조금 이제 오르면 조금 어느 정도 또 수, 실현도 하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제가 지금 알테오젠 한 삼십 퍼센트 수익 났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좀 삼십 퍼센트 넘어서 조금 지켜보고 있다가 적극적으로 매수하는 그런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